우리 언니는 무당이야. 뭐 옛날부터 좀 이상하긴 했어. 어릴 때부터 혼자 중얼중얼거린다거나 만나는 사람들마다 기운 같은 걸 본다고 말했거든. 그래서 집안에서도 좀 그렇다, 재능인가 보다 해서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어느 날부터 갑자기 본격적으로 신내림을 받겠다고 해서 진짜 무당이 된 거야. 처음에 가족들은 난리였지. 엄마랑 아빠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어떻게 언니가 진짜 그런 걸 하냐고 다 말렸어. 근데 언니는 이미 결정한 거라며 신기가 너무 강해서 더 이상 피할 수가 없다고 얘기하더라고. 그렇게 언니는 무당이 됐어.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도 그냥 그러려니 했어. 그런데 언니가 무당 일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좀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어. 언니랑 같이 있는 시간이 어딘가 약간 불편해지고 언니 방에서 혼자 대화를 나누는 소리가 가끔 들리기도 했어. 나는 솔직히 무서워서 언니 방 근처를 잘 가지도 않았어. 신당 같은 걸 방 한쪽에 차려놓고 해서 분위기가 음침했거든. 근데 뭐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언니 일이니까 신경 안 쓰려고 했어. 그러던 어느 날 내가 고등학교 때였어. 밤에 공부를 하고 있다가 너무 졸려서 잠깐 눈 붙이고 싶어서 언니 방 옆을 지나가는데 언니 방에서 웃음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언니가 손님을 봐주고 있나 보다 싶어서 그냥 지나치려고 했는데 의문이 드는 거야. 왜냐면 벌써 새벽 두 시가 넘어가는 시간이었거든. 그래서 조용히 문 열어볼까 하다가 그냥 문틈으로 살짝 봤어. 근데 언니 혼자 앉아서 웃고 있는 거야. 마치 누군가랑 대화를 나누고 있듯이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는데 그 방엔 분명히 언니밖에 없었어. 순간 너무 오싹해서 그냥 내 방으로 뛰어들어가 버렸어. 그날 이후로 언니는 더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어. 가끔 가족들이 그 방에 들어가려고 하면 갑자기 막 화를 내면서 들어오지 말라고 하곤 했어. 그러다 한 번은 엄마가 용돈 얘기하려고 언니 방에 들어가 보라고 날 시켰는데 솔직히 진짜 가기 싫었지만 어쩔 수 없이 두드렸어. 안에서 들어와라는 소리가 들리길래 문을 열었는데 언니가 등을 돌리고 앉아 있더라고. 그래서 언니 뭐 하고 있냐며 다가갔는데 등 뒤에서 언니가 내 이름을 부르는 거야. 근데 이상한 건 언니 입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어. 분명 목소린 언니인데 입 모양 하나도 안 움직이는 그 모습에 나는 얼어붙었지.
내가 놀라서 뒷걸음질을 치는데 언니가 고개를 천천히 돌리더니 얼굴 가득 웃음을 지으며 다 보여라는 말을 했어. 그 뒤로 나는 언니랑 말을 잘 안 해. 가족들한테도 말 못했어. 아무리 설명하려고 해도 믿어줄 것 같지 않았거든. 집에 살면서도 언니랑 최대한 안 마주치려고 했어. 근데 그럴 때마다 언니는 꼭 내가 방에 들어와 문을 닫으려고 하며 그 순간 나타나서 문틈으로 나를 빤히 쳐다보는 거야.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웃으면서 쳐다보는데 진짜 소름이 돋아 죽는 줄 알았어. 어느 날은 집에 아무도 없었거든. 아빠랑 엄마는 친척 집에 가셨고 언니는 기도 때문에 근처 절에 간다고 했었어. 드디어 자유다 싶어서 방에서 넷플릭스 틀고 과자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거실 쪽에서 발소리가 나는 거야. 설마 하고 나갔더니 언니가 서 있었어. 분명 절에 간다고 하지 않았나 싶은데 언니는 아무 말도 없이 가만히 날 쳐다보고 있다가 다녀왔어 하더니 자기 방으로 들어가더라고. 순간 이상했지만 그냥 넘겼어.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 몇 시간 뒤 언니가 갔다는 절에서 전화가 온 거야. 내가 전화를 받았는데 언니가 갑자기 절에 오질 않아서 걱정이 된다고 하시는 거야. 난 순간 너무 당황해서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 분명 몇 시간 전에 거실에서 언니를 봤는데 절에서는 언니가 아예 나타나지 않았다고 하니 말이야. 그래서 얼버무리면서 아, 그럴 리가 없는데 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어. 그리고 바로 언니 방문을 두드렸지. 두드리는데 아무 소리도 안 나더라. 이상해서 문을 열어봤는데 방 안엔 언니가 없었어. 방 전체가 싸늘하게 느껴질 정도로 차가워졌고 신당 쪽에는 어둠 속에 휩싸인 듯 불빛 하나 없이 깜깜했어. 그때 문득 거울 쪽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거기에 언니가 서 있었어. 근데 이상한 건 거울 속에만 있다는 거였어. 분명 방 안엔 아무도 없었는데 거울 속에서 언니가 나를 똑바로 쳐다보면서 웃고 있었어. 그 웃음이 이 세상 사람의 표정이 아니었어. 그때 언니의 목소리가 들렸는데 거울 밖에서가 아니라 거울 속에서 나는 소리였어. 순간 눈앞이 막 핑 돌 정도로 숨이 막혔어. 다리가 후들거려서 꼼짝도 못하고 그 자리에서 그대로 얼어붙어 버렸어. 거울 속 언니는 계속 나를 보면서 웃고 있었어. 뭔가 말을 하는 것 같은데 들리지 않는 속삭임처럼 입술만 움직이고 있었어.
하지만 동시에 그 웃음소리가 내 머릿속에서 맴도는 기분이었어. 도망쳐야겠다는 생각은 간절한데 몸이 말을 듣질 않는 거야. 그때 뒤에서 갑자기 누군가 내 어깨를 툭 치는 느낌이 들었어. 난 비명을 지르며 뒤돌았는데 아무도 없었어. 거울 속 언니도 사라졌고 방엔 다시 정적만 감돌았어. 너무 이상해서 방 밖으로 뛰쳐나갔는데 거실에 언니가 앉아있더라. 그때는 정말 기절할 뻔했어. 언니가 아무렇지 않게 나를 보면서 물었어. 왜 그래? 귀신이라도 봤어? 그 말에 난 아무 말도 못하고 도망치듯 방으로 돌아왔지. 문을 잠그고 침대에 웅크려 있었는데 문 밖에서 언니의 웃음소리가 들리더라. 그 웃음소리, 낮게 깔리면서도 끊임없이 내 귀를 때리는 소리였어. 문 밖에서 계속 문 열어봐, 나야 라고 말하는데 그 목소리가 분명 언니인데 뭔가 어색하게 느껴졌어. 숨도 못 쉬고 침대에 웅크리고 있는데 문 손잡이가 천천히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어. 나는 비명을 지를까 하다가 입을 꼭 막고 눈을 질끈 감았지. 그런데 갑자기 문 뒤에서 언니 목소리가 또 들리더라. 들어가도 돼? 나 방금 집에 왔는데. 순간 심장이 멈출 뻔했어. 그러면 지금까지 내 방 문을 두드리던 건 누구였던 걸까? 나는 숨도 못 쉬고 방 안에서 가만히 있었어. 언니가 방금 집에 왔다는 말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어. 문 너머로 들리던 목소리는 여전히 내 이름을 부르며 끊임없이 문을 열라고 속삭이고 있었고, 동시에 거실에서 들려오는 언니의 목소리도 또렷하게 들리더라. 너 왜 대답 안 해? 괜찮아. 언니의 목소리가 진짜 언니인지 아니면 또 다른 무언가인지 구분조차 할 수 없었어. 나는 점점 머리가 하얘져서 꼭 눈을 감고 귀를 막았는데 그 순간 문 손잡이가 천천히 완전히 돌아가며 문이 삐걱 열리는 소리가 났어. 그 다음 들려오는 발소리. 방 안으로 한 발 한 발 들어오는 소리는 너무 천천히 그리고 너무 무겁게 들렸고 나는 더 이상 버티질 못하고 눈을 떴어. 방 안 불빛 아래 서 있는 건 분명 언니였어. 근데 뭔가 달랐어. 언니의 얼굴이 억지로 붙어있는 웃음처럼 일그러져 있었고 눈빛은 생기 없이 새까맸어. 그리고 언니가 내게 다가오더니 아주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 너도 곧 알게 될 거야. 내가 뭘 보고 있는지. 그 말에 숨이 멎을 것 같았어. 나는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서 소리를 지르며 방을 뛰쳐나왔어. 온몸이 떨리고 심장이 터질 것 같았는데 거실엔 불이 켜져 있고 앉아있던 언니가 놀란 얼굴로 날 쳐다보고 있는 거야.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언니가 그렇게 묻더라. 난 혼란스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고 방금 내 방에서 봤던 그 언니를 떠올리며 한참을 멍이 서 있었어. 그런데 언니가 공허하게 웃으며 한마디 하는 거야. 뭐 봤어? 설마나. 그 순간 나는 발밑에서 누군가 내 발목을 잡는 느낌을 받았어. 얼른 고개를 숙였는데 아무도 없었어. 하지만 분명히, 너무 분명히 느껴졌었어. 나는 그 자리에서 도저히 더 있을 수가 없어서 말도 못하고 그냥 그대로 방으로 뛰어들어갔어. 문을 잠그고 침대 위에 앉아 온몸을 부들부들 떨고 있었지. 근데 그 와중에도 자꾸 이상한 느낌이 드는 거야. 방에 나 혼자인데 왜 내 등 뒤에서 누군가 숨소리를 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 뭔가 차가운 기운이 점점 가까이 오는 것 같아서 참을 수가 없더라. 그래서 결국 용기 내서 천천히 뒤를 돌아봤어. 근데 거기엔 아무것도 없었어. 정말 아무도 없었거든. 그래서 정신을 좀 차려보려고 다시 침대에 몸을 기대는데 방 한쪽에 있는 거울이 슥 눈에 들어왔어. 근데 그 거울에 내 모습 뒤에 뭔가 희미한 게 비치고 있었어. 언니였어. 근데 그건 내가 아는 언니가 아니었어. 짙게 일그러진 얼굴로 나를 노려보는데 너도 혹시 알아? 숨조차 쉬기 힘든 공포라는 게 뭔지. 나는 거울을 똑바로 보지도 못하고 그 자리에서 힘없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 그 순간 거울 속 언니가 내게 입을 뗐어. 그런데 소리가 나오지 않는 거야. 입만 뻐끔거리면서 무슨 말을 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난 그 말이 뭔지 알고 싶지 않았어. 그런데 이상하게도 거울 속 언니의 입모양이 반복될수록 내 머릿속에 정확히 그 말이 들리는 것 같은 착각이 들었어. 너도 언젠간 볼 거야. 내가 보는 것들. 그땐 네가 날 부르게 될 거야. 나는 견딜 수가 없어서 고개를 푹 떨군 채 손으로 귀를 막고 눈을 질끈 감았어. 그런데 거울 속에서 비치던 그 소리 없는 속삭임이 이제 내 바로 옆, 내 귀 가까이서 들리는 거야. 다 봤으니 이제 올 때가 됐어. 난 그대로 비명을 지르며 문을 열고 방 밖으로 뛰쳐나갔어. 그 순간 복도 끝에서 똑같은 언니가 서 있는 걸 봤어. 그런데 이젠 더 이상 누가 진짜인지 구분도 안 가고 숨조차 쉰다는 게 무의미하게 느껴질 만큼 모든 게 멈춘 기분이었어. 언니는 복도 끝에서 내게 웃음을 짓고 있었어. 그런데 그 웃음이 점점 커지더니 돌연 멈추고 언니가 갑자기 고개를 툭 기울이며 말했어. 너 아직도 모르겠어. 그리고 언니의 얼굴이 천천히 어둠 속으로 스며들듯 사라졌어. 난 너무 놀라 곧바로 현관으로 뛰쳐나갔는데 현관문을 여는 순간 마주한 건 또 다른 언니였어.
그 언니는 차분하게 나를 보며 물었어. 왜 그래? 뭐 잘못 봤어? 나는 뭔가 말하려다 뭐가 진짜인지 혼란스러워져서 언니를 가만히 쳐다봤어. 그런데 문득 뒤에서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리더라. 그건 또 다른 언니의 목소리였어. 나는 얼어붙은 채로 눈만 굴리며 뒤를 돌아봤어. 거기엔 또 다른 언니가 서 있었는데 이상하게 웃고 있더라. 마치 나를 조롱하듯이. 그리고 두 언니가 동시에 나를 바라보며 똑같은 말투로 말하기 시작했어. 누가 진짜인지 궁금하지 않아? 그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기분이었어. 나는 도망쳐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다리가 움직이질 않았어. 그저 두 눈으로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완전히 패닉 상태에 빠졌지. 그런데 갑자기 두 번째 언니가 몸을 잔뜩 뒤틀면서 얼굴이 일그러지기 시작했어. 목소리도 서늘하게 울리면서 이렇게 말하더라. 너도 이젠 우리랑 함께 해야지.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두 언니가 동시에 내게로 천천히 걸어오기 시작했어. 주변 공기가 얼어붙는 듯 차가워지더니 점점 숨이 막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 나는 그제서야 무작정 비명을 지르며 정신없이 집 밖으로 뛰쳐나갔어. 밖으로 나온 뒤로는 기억도 잘 안 나. 그냥 정신없이 어디로 뛰어다니기만 했던 것 같아. 한참을 뛰다가 겨우 멈추고 숨을 고르는데 주변이 어두워서 어디쯤인지 알 수도 없었어. 그런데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더라. 익숙한 목소리였어. 언니 목소리. 돌아보기 싫어서 혼자 머리를 싸매고 있었는데 그 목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어. 왜 도망가? 나 무섭니? 느릿느릿한 말투로 속삭이듯 묻는데 진짜 숨이 목에 걸려서 울음이 터질 뻔했어. 그래서 달리기 시작했는데 어디선가 또 그 목소리가 들려왔어. 이번엔 앞쪽에서. 도망쳐봐야 소용없어. 넌 이미 내 거야. 그 말에 눈물이 주르르 흘렀어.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런 걸 겪는지 모르겠고 너무 두려운 마음에 몸이 말을 안 들였어. 그런데 문득 길 어딘가에서 언니가 웃고 서 있는 모습이 보였어. 아니, 언니들. 이번엔 여러 명이었어. 모두 같은 얼굴로 웃으면서 날 가리키고 있었어. 그 순간 모든 언니들이 동시에 내게로 고개를 끄덕이더니 천천히 사라졌어. 주변은 고요해졌고 오히려 그 정적이 더 무서웠어. 나는 한참을 그 자리에 얼어붙어 있다가 다시 겨우 발을 떼고 집으로 돌아갔어. 집에 들어섰을 때 거실에 언니가 앉아 있었어. 평소처럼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언니가 나를 보고 웃으며 말했어. 어디 갔다 와? 얼굴이 왜 그렇게 창백해? 나는 대답도 하지 못하고 방으로 들어갔어.
그런데 방 문을 닫으려는 순간 언니가 문 앞에서 조용히 서 있는 거야. 그리고 물었어. 혹시 내가 몇 명 있었는지 세봤어?